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영상 앞에 나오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정보수집전문가 양정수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컨텐츠 바로 다음 주에 오는 바키 콜라보 그리고 소닉 콜라보, 이 콜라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시면 좋을지, 뭐 이렇게 말하니까 투자 설명회가 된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드는데, 어, 뭐 투자 설명회? 틀린 말은 아니죠. <laughs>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어떻게 투자를 하면 좋으실지, 그리고 어떻게 재화를 분배하시면 좋으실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설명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일단 다음 주에 한마 바키 콜라보가 개최가 되고요. 지금 영상을 올리는 날짜로부터 하루 뒤에 일본의 소니 콜라보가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한 달 뒤에 이제 한국 서버의 십일 주년 이벤트가 개최가 되게 되죠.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뽑기에 얼마나 투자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투표를 올렸을 때 소닉에 대한 반응이 조금 더 많았는데 <clears throat> 반대로 이제 바키는 하나야만 하, 하나야마 카오루 하나만 있으면은 뽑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반대로 그렇다고 해서 하나야마보다 좋은 성능을 가진 소닉캐가 있느냐 뭐 등등으로 굉장히 갑론을박이 펼쳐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 한번 어떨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제 <clears throat> 개인적인 입장이라는 거 하나만 기억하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바키입니다. 바키에서는 나름대로 성능캐라고 생각을 하는 게 여기 보이시는 다섯 개예요. 악마적 대항과 특이 능력, 특이 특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많은 콜라보입니다. 예시를 들면은 한마 바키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과 쉴드 브레이커 그리고 좀키를 함께 가지고 있고요. 일 단 진화에서부터 초스트큐를 가지고 있는 레츠카이오, 그리고 악마적 최고라고 평가받고 있는 하나야마 카오루, 콜라보 캐릭터 최초로 메탈킬러를 가지고 있는 잭한마, 그리고 기캐 중에서는 또 최초로 메탈킬러를 가지고 있는 고양이 바키, 꼬마 바키 등등으로 나름대로 괜찮은 캐릭터들이 포진되어 있는 뽑기입니다. 특히 이 중에서 하나야마 카오루가 특히 고평가를 받고 있죠. 제 영상 조회수로도 한번 조... 증명이 된 캐릭터가 아닌가 싶은데, 일단 전체적으로 캐릭터 자체가 약간 좀 밸런스에 치중되어 있는 느낌이 있어요. 사거리도 꽤나 길고 처음에 바키 콜라보 하면은 전부 다 혼일이나 뭐 데미지로 상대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 반면에 조금 올라운더격인 캐릭터가 몇몇 있어서 약간 당황스럽긴 했습니다만은, 하지만 뭐 넘어가고요. 이 콜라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서 사진에서도 보셨듯이 여기 보이시는 캐릭터 있잖아요. 이게 한마 유지로잖아요. 물론 나중에 고양이의 형상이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다른 캐릭터로 나와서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만은, 이 캐릭터가 원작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로 나옵니다. 근데 이 캐릭터가 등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차후 복각 가능성이 충분한 콜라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도 비슷비슷하신 생각을 하실 테고, 제가 처음에 콜라보가 이미지가 떴을 때도 아, 유지로는 레레로 등장할 것이다 라고 <laughs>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레레가 아니더라도 울슈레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뭐 이 캐릭터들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안 나온 캐릭터가 많습니다. 뭐 예시를 들면은 그 미야모토 무사시도 있고요. 그리고 그 또 누굽니까? 피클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캐릭터가 아직까지 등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차후 복각 가능성이 충분한 콜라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올해 신규로 등장한 콜라보기 때문에 처음 한 번 콜라보를 하고 넘길 만한 아이피도 아닐 뿐더러 콜라보의 규모나 뭐 콜라보의 성과로 봤을 때 한 번은, 최소 한 번은 더 복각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다음은 소닉 더 헤지혹 콜라보입니다. 소닉에서는 아직까지 등장을 안 했어요. 소닉 콜라보가 정확하게 녹화를 하는 날짜로부터 다음 날에 일본판에서 등장을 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확실한 성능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하는 성능의 캐릭터들만 적어놨어요. 소닉, 너클즈, 섀도우, 그리고 고양이 섀도우 이렇게 네 명인데요. 전체적으로 빠른 이동 속도와 소닉과 섀도우가 존재하는 뽑기입니다. 소닉과 섀도우는 이동 속도가 구십오로 냥코에서 가장 높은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고, 아군 중에서 가장 높은 이동 속도를 가지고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너클즈도 뭐 좀비에서는 지금 꽤나 호평받고 있고, 테일즈가 가장 안 좋다고 하지만 그것마저도 폭파 능력이라는 좋은 유틸리티가 있는 성능을 가지면서 나름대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이 섀도우는 이제 메탈 맷집을 가지고 있는 고기방패로서 나름대로 괜찮아 보이는 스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사용해봐야 <laughs> 알겠죠. 전체적으로 다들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가지고 또 디자인도 그렇고 소닉이라는 아이피 자체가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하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소닉, 슈퍼소닉 영화라던가 대난투 스매시 브라더스에 참전한 모습, 그리고 마리오와 쌍벽을 이룬다라는 타이틀로 인해서 굉장히 유명한 아이피가 아닐까 싶습니다. 밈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한마바퀴 콜라보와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닥터 에그맨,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그 대머리, 대머리 맞나? 하여튼 그 박사님이 등장을 하지 않았어요. 원래 항상 콜라보 하면은 닥터 에그맨도 거의 개근으로 등장을 했었는데 이번에 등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복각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소닉 콜라보가 아직까지 등장을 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수익 측면에서는 성공을 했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아이피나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충분히 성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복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냥코가 괜히 이런 좋은 아이피를 가져와서 한 번만 복각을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한 번 더 복각을 할 테고, 또 뭐 작년에 바람의 검심 때도 제가 예측을 했었는데 좋은 캐릭터를 주면은 최소한 한 번은 복각을 해줍니다. 일단 뭐 바검에도 사이토가 나왔는데 한 번 더 복각을 안 할 이유도 없고 아마 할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런 것처럼 이번에도 소닉 콜라보도 한 번 더 복각을 해서 닥터 에그맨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소닉의 삼진, 뭐 하이퍼 소닉이었나요? 사이어인 소이, 소닉이었나요? 하여튼 뭐 그런 소닉도 등장을 할 수 있고 해서 충분히 복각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는 십일 주년과 우라고축입니다. 제가 여기에는 적어놓지 못했는데 까먹고, 하이퍼 인기 축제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십사 점 사 버전으로 일본판에 더미 데이터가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작년에도 이맘때 더미 데이터가 추가가 되고 <clears throat> 대만이랑 우리나라에 업데이트를 할 때 등장했었던 캐릭터가 바로 트릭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트릭시와 같은 대만판, 한국판 선공개 캐릭터가 등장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그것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라고축 같은 경우에는 냥코에서 가장 큰 축제이자 핵심입니다. 울슈레가 십 퍼센트가 나오는 우라고축이라는 뽑기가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다들 이번에 흑루나 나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우라고축은 만약에 콜라보를 진짜 뽑으셔야겠다 싶으면은 조금 무리를 하지 않고 걸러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라고축은 콜라보랑 다르게 일 년에 두 번 확정적으로 무조건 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못 뽑더라도 조금만 반년만 기다리면은 다시 열리기 때문에 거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캐릭터들은 울고축이랑 하고축이라는 두 개의 배너로 나뉘어서 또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울고축, 하고축은 매달 열리는 것처럼 뽑을 수 있다는 점도 굉장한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재화나 캐릭터가 어느 정도 탄탄하게 쌓인 사람들은 콜라보에만 뽑고 우라고축을 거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초보들이나 중반을 하시는 입장이라면은 당연히 우라고축을 투자하는 게 맞겠죠. 콜라보보다는 이제 우라고축 캐릭터들의 평균 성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콜라보를 아끼시는 분들이라면은 무리해서 투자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쯤 설명드리고 이제, 이제 제가 생각하는 입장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뽑아야 하는가 싶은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화 진짜 가능하신 만큼 바퀴에 투자하세요. 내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바퀴에 투자를 하시고, 그럼 이제 재화가 남잖아요. 또 우라고축이 나오기 전에 주년 이벤트로 굉장한 또 통조림과 레티를 뿌려줍니다. 한 사천 개에서 오천 개 정도 통조림을 뿌려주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은 뭐 좀 더 무리해서 <laughs> 한 이 확 정도는 바키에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바키는 울슈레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원하는 캐릭터를 뽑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무리해서 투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울하고축에는 통조림 절대 쓰지 마시고 레어 티켓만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원래 축제 이벤트에서는 레어 티켓을 사용하는 게 맞아요. 통조림을 사용하는 것은 거의 불문율, 그러니까 이제 사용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효율이 너무나도 떨어져서 추천하지 않고요. 레어 티켓만 넣으셔서 원하시는 울슈레 간단하게 먹고 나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주년이 끝나는 순간 바로 콜라보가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 콜라보가 비쿠리맨일지 소닉일지는 모르겠지만 그 콜라보를 위해서 재화를 어느 정도 아껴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주년 이벤트가 거의 끝날 때쯤에 이제 우라고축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라고축이 나올 때 다음 콜라보도 미리 알 수 있으면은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안 나올 게 뻔하긴 하지만 일단 뭐 그럴 수도 있다는 거 희망을 <laughs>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만큼 바키에 투자하시고 우라고축에는 레티만 사용, 그리고 나머지는 소닉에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소닉 이외에 비쿠리맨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비쿠리맨은 또 레전드 레어인 블랙제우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캐릭터를 생각을 해서 레어 티켓도 어느 정도 좀 넉넉 잡아서 잡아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뭐 어떤 사람은 아, 나 바키 디자인 너무 별론데? 아, 나 비쿠리맨 디자인 너무 별론데? 나 소닉 뽑을래 하시는 분도 있고, 아, 나 하나야마 지금 뭐 뽑아야 되는데 바키 뽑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냥 하나의 입장으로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글로벌 서버 준연을 하고 있는 사이에 일본판이 업데이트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또 더 진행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한다 할 때 새로운 콜라보나 대형 아이피 그리고 복각 등등이 안 이루어진다는 가, 가능성은 아예 없기 때문에, 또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무조건적으로 제가 추천해 두시는 방식을 믿기보다는 유동적으로 통조림이나 레어 티켓을 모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시간이 나실 때마다 간간히 역하마 도시고 얻을 수 있는 레티나 뭐 거름 같은 거 짤짤이로 많이 많이 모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생각을 해봐봐요. 여러분들 준연하고 있는데 갑자기 에반게리온 복각한다고 생각해봐요. 투, 바키에 투자하신 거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아직까지 저도 모르는 입장이고 여러분들도 모르는 입장이고 포노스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의 계정 상태나 개개인의 개인적인 상황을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저 하나의 추천으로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 입장을 제 기준으로 좀 잡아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다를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께는 조금 투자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가능한 만큼 바키 올콜하고 소닉 올콜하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뭐 이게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한번 이렇게 소닉 그리고 바키 콜라보 그리고 십일 주년 울하고축 무엇을 뽑아야 할까 한번 투자 설명회를 진행해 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께 조금 더 현명하고 알뜰한 소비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전 또 다음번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디 원하시는 캐릭터 꼭 뽑으시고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바이쇼.